안녕하세요. 몰랐던 태국 이야기 치앙마이 라이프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치앙마이의 노을은 참 평온합니다. 커피 한 잔에 육십 바트, 우리 돈 이천칠백 원이면 누리는 이 여유 때문에 많은 분이 태국살이를 꿈꾸시죠. 한국의 지옥 같은 경쟁을 피해 이곳으로 오면 행복해질 거야 라는 환상, 저도 잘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은퇴 이민이나 이주를 결정하기 전에 계산기 잠시 내려놓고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몇 주 전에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가 태국을 향해 아시아의 병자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겉은 화려한 휴양지인데 속은 무섭게 곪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곳에 뿌리박고 살려고 할 때 결코 피할 수 없는 이면의 진실을 냉정한 숫자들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사실 태국은 어떤 위기에도 흠집나지 않는 테플론 프라이팬 같다고 해서 테플론 태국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 코팅이 완전히 벗겨졌습니다. 과거 십삼 퍼센트에 달하던 고성장은 고사하고 지난 오 년간 겨우 이 퍼센트 미만의 성장률에 턱걸이하고 있거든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 가계부채의 늪입니다. 현재 태국의 가계부채는 지디피의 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태국인들이 번 돈의 대부분을 빚 갚는 데 쓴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십 개월 연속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물건값이 싸진 게 아니라 돈이 없어 아무도 안 사니 발생하는 불황형 디플레이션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둘째, 제조업의 몰락입니다. 태국은 동양의 디트로이트라 불리며 일본 자동차 공장들로 먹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기차 시대죠. 중국 전기차들이 압도적인 가성비로 밀고 들어오는데 기존의 내연기관 공급망에만 매달려 있던 태국 제조업은 갈 길을 잃었습니다. 저렴한 인건비는 베트남에 밀리고 기술은 중국에 치이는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겁니다. 셋째는 관광산업의 부진입니다. 태국 경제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황금알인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은 돌아올 기미가 없고 캄보디아와의 영토 분쟁까지 겹치며 불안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하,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이면을 봐야 합니다. 저는 이를 복합골절이라 봅니다. 우선 인구 문제입니다. 태국은 부유해지기도 전에 늙어버린 나라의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출산율은 칠십오 년 만에 최저치를 찍었습니다. 벌써 사 년 연속 감소 중입니다. 일할 사람이 없으니 국가의 체력 자체가 바닥난 상황이죠. 노동력이 없으니 성장판이 닫히는 건 당연하겠죠. 둘째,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와 붕괴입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태국 전역의 주거용 부동산 미분양 물량이 무려 사십만 채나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도심의 신축 콘도미니엄은 공급 부족 현상을 겪고 있죠.
로컬들은 돈이 없어 집을 못 사고 외국인 자본은 특정 안전자산에만 몰리니 부동산 시장의 허리가 끊어진 겁니다. 내가 산 집을 나중에 누구에게 되팔 수 있을지 exit를 고민한다면 정말 무서운 숫자입니다. 셋째, 치안과 생활물가의 역습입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 민심이 흉흉해지기 마련이죠. 최근 생계형 범죄가 늘어나면서 교민사회의 치안 체감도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게다가 정부가 부족한 세수를 메꾸려 에너지 보조금을 줄이면서 전기료와 기름값 같은 필수 생활물가는 오히려 치솟고 있습니다. 로컬 식당 밥값은 그대로인 것 같지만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며 내는 고지서의 숫자는 매달 무거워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태국은 미래가 잘 보이지 않는 L자형 장기 침체의 서막에 서 있습니다. 이월 팔 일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은 근본적인 수술 대신 디지털 지갑 같은 현금 살포 공약만 내걸고 있죠. 치앙마이 살이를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 보면 이건 이방인들에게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나라 곳간이 비면 정부는 결국 외국인의 주머니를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비자 규정은 까다로워지고 보이지 않는 거주 비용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뿌리박고 살 때 이런 국가적 쇠퇴의 비용을 함께 지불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태국살이를 꿈꾸는 후배님들, 이곳은 더 이상 도피처가 아닙니다. 낭만적인 풍경 뒤에는 마른 수건 쥐어짜듯 버티는 로컬들의 처절한 불황이 깔려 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우리가 겪게 될 현실은 생각보다 냉혹할 수 있습니다. 태국은 싸니까 대충 살아도 되겠지 라는 마음은 가장 빨리 실패하는 지름길입니다. 오히려 경제가 흔들릴 때 자산을 어떻게 지킬지, 이 나라의 쇠퇴 속에서 나만의 레버리지는 무엇인지 처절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태국 경제는 지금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사십만 채의 미분양과 치솟는 생활물가, 그리고 불안한 치안은 우리가 마주할 진짜 현실입니다. 태국살이 낭만은 짧고 현실은 아주 길다는 것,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냉정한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을 보는 눈을 가져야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까지 몰랐던 태국 이야기, 치앙마이 라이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